いらっしゃいませ。 하나님의 사랑의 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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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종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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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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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의 진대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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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신 히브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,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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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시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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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마귀의파이트에서 구원하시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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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, 26절 아멘 아멘 아멘, 아멘. 부활 예수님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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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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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과 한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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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아, 브로데서 2장 3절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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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 모든 것을 가진 자, 고린도서 6장 9절 10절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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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 사명, 요한복음 20장 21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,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아멘, 라멘. 아멘, 아멘. Yes, you.